안녕하세요, 만민학생 여러분. 중등부 연합회계 김세현입니다. 공부 잘하는 비결 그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 말씀을 잘 새기셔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영적인 성장을 위해서도 필요한 공부. 공부는 이 땅의 삶을 위해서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성장을 위해서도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면 영적으로 볼 때 막 걸음마를 떼기 시작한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이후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배우며 장성한 그리스도의 분량에 이르기까지의 믿음이 성장해야 하지요. 이러한 과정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학생들이 공부하는 과정을 통해 자신을 만들어가듯 모든 사람은 신앙생활을 통해 하나님 앞에 참 자녀로 변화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름다운 천국에서 영원히 사랑을 주고받기 위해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죄 때문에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었기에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비하심으로 구원의 길을 여셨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믿음으로 죄를 버리고 성결된 만큼 더 아름다운 천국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성결된 참 자녀를 얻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인간 경작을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인 성경 안에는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축복받을 수 있는 길, 영생할 수 있는 길, 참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길 등 모든 인생의 문제에 대한 해결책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누구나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배우기를 즐거워하며 말씀대로 행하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습니다. 이처럼 공부는 이 땅의 삶과 신앙생활 등 인생 전반에 걸쳐 꼭 필요합니다. 더구나 세상에 있는 모든 비밀, 자신이 미처 터득하지 못한 수많은 지혜를 배울 수 있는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러니 공부는 매우 유익하고 즐거운 과정입니다. 말씀 잘 들으셨나요? 이 말씀으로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에 살아가는 학생부가 되기를 기원합니다.